황순원의 감사일기 2025년 10월 4일 첫 번째 감사. 오늘도 어제까지 실패한 삶을 살았던 나에게 변함없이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또다시 역사를 써내려가자 곧 찾아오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두 번째 감사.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내 마음에 드는 신으로 만들고자 깎아내리려 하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다듬고자 조금도 양보하지 않으십니다. 결국 하나님의 손에 굴복한 채 뼈를 깎는 아픔 속에서도 자녀답게 빚어가시는 주님을 생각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세 번째 감사. 인생극장은 입장권은 무료이지만 퇴장할 땐 반드시 값을 치러야 합니다. 태어날 때는 무료이지만 생을 마칠 때는 반드시 대가가 있습니다. 무절제한 삶에는 질병과 후회의 값이 따르고 탐욕과 이기심은 외로움과 고립이라는 값비싼 퇴장요금을 지불해야 합니다. 내게 주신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그 값이 헛되지 않도록 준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네 번째 감사. 죽음이 두려운 이유는 어떤 퇴장요금을 치르게 될지 몰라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날마다 충실히 살아온 자에게는 두려움 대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결산하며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담대함이 주어집니다. 퇴장하는 그날 감사 헌금까지 드릴 수 있기를 소원하며 미리 감사를 드립니다. 다섯 번째 감사. 오늘날 청년들의 두려움과 근심, 걱정은 어느 시대보다 높습니다. 같은 충격이라도 에어백이 단단하면 상처를 덜 받듯 마음의 에어백을 단단히 준비해야 함을 깨닫습니다. 다음 세대가 신앙의 에어백으로 보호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여섯 번째 감사. 다윗은 아들에게 쫓겨 피신하는 상황 속에서 시므이의 조롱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말씀을 기억하고 시므이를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에어백인 말씀을 묵상하며 견딜 수 있었던 다윗처럼 나 또한 말씀의 위력으로 하루를 이겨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일곱 번째 감사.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신발도 신지 못한 채 고개 숙여 피신하면서도 말씀에 근거해 희망을 노래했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 말씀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며 내게 큰 힘과 소망이 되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여덟 번째 감사. 모든 사람에게는 감추고 싶은 사건이 있습니다. 요셉도 형들에게 팔려 인신매매를 당했고 억울한 누명으로 감옥에 갇혔습니다. 모세의 출생의 비밀, 다윗의 죄 역시 성경에서 감추고 싶은 이야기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히려 그런 것들을 드러내어 인간의 실패를 통해 은혜의 깊이를 보여주십니다. 그 은혜가 새 희망으로 이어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홉 번째 감사. 열심 있는 크리스천이라 할지라도 거룩한 행동을 빌미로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거룩할 수 있는 요소가 전혀 없기에 철저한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오직 십자가 앞에서 그 피로 덮일 때만이 거룩해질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오늘도 이런 죄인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열 번째 감사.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하라 명하신 주님. 오늘도 감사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 허덕이는 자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따뜻한 팔로 안아주옵소서. 젖된 아이가 어머니 품에서 평안을 누리듯 마음의 안정을 얻게 하시고 그 안에서 감사의 기적을 맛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는 하늘을 여는 축복의 열쇠입니다.